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장입니다. 오늘은 상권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상권 분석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상권 분석은 단순히 내 매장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만을 보는 것이 아니고 내 고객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연령대는 어떠하고 남녀 비율은 또 어떠하고 또 그들의 경제력은 어떠한지까지 다 파악을 하고서 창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런 상권 분석하는 방법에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오늘은 상권 분석에 도움이 되는 사이트가 있어서 어, 일단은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검색창에 어, 소상공인 상권분석 시스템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럼 사이트가 하나 나오고요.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이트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는 곳에서 제공을 하는 사이트입니다. 일단 뭐 상권 분석, 경쟁 분석, 입지 분석 이렇게 여러 가지 화면이 있는데 일단 상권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대표적인 오피스 상권인 여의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의도역에 어, 반경 삼백 미터 정도로 해서 설정을 해서 반경 삼백 미터, 어, 반경 삼백 미터로 설정을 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백 미터 정도면 커피를 우리가 사러 마시러 갈 때 딱 적당한 최대 거리인 것 같아요. 그 이상이 되면, 어, 좀 걸어가기가 힘들어서 한 삼백 미터 정도로 설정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이 업종 선택이 있는데 업종 선택에서는 커피점, 카페에서 커피 전문점, 카페 다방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일단 시간이 좀 걸리고요. 잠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분석이 다 끝났네요. 어, 설정 정보에 서울시 영등포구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 뭐 면적과 뭐 이렇게 나오는데, 네, 보시면 반경 삼백 미터 안에 선택 업종이 육십이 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반경 삼백 미터 안에 카페가 육십이 개가 있다는 거죠. 엄청나게 많죠. 어, 뭐 그도 그럴 것이 여기는 고층 건물도 많고 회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카페들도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보시면 직장인이 사만 사천 명 정도가, 어, 지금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좀 내려가 보면 평가, 종합평가가 있어요. 상권 등급이 이 등급인데 일 등급으로 갈수록 상권이 활성화된 등급이라고 합니다. 여의도 주변에는 상권 등급이 이 등급이네요. 쭉 내려가 보시면 이런 것도 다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보시면 이제 상권 평가가 이게 대략적으로 나와 있고 업종 분석이 나와 있어요. 업종 분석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종별 추이가 나오는데 이 노란 게 음식점이에요. 음식점 수, 숫자 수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서 육 개월 단위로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보시면 음식점 수는 사백십일 개가 있고요. 카페는 육십이 개. 음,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네, 뭐 이천십육 년에 좀 잠깐 줄었다가 이제 계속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지금 현재는 육십이 개, 네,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분석 결과도 나와 있어요. 뭐 커피 전문점 추이는 전월 대비 십육 점 구팔 퍼센트 증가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거를 다 같이 보기에는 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넘어가서 매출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매출이고 이게 음식점이고요. 이게 카페인데 카페 매출, 월 매출입니다. 월 매출이 뭐 여름에는 이제 삼천육백만 원, 점당 삼천육백만 원 정도에서 이천팔백만 원, 뭐 삼천백만 원, 십일월엔 삼천백만 원이 나왔네요. 어, 이게 상당히 생각보다 매출이 좀 높은 편이죠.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워낙 회사들이 많은 그런 상권이라서 그런지 매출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것 같아요. 하지만 매출의 증감률은 좀 떨어지고 있네요. 구월 달엔 갑자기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아마 추석이 있어서 그랬나요? 매출 비교입니다. 어, 일 선택 영역 매출이 위에 파란 선이고요. 유사 상권이 아래 초록색인데 보통 유사 상권보다는 더 높은 매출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게 좀 재밌는 게 시기별 매출 특성이 나와요. 근데 보면 요일별 매출이 있는데 어, 일요일하고 토요일, 이게 토, 이게 일요일이고요. 이게 토요일인데 평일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죠. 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퍼센트, 토요일 이 점 오 퍼센트. 보통 이제 뭐 목요일, 금요일은 이십 퍼센트대, 평일에는 십칠 퍼센트대인데 이게 왜 그러냐, 오피스 상권이 대부분 이래요. 오피스 상권은 이제 토요일 주 오 일째 근무를 하기 때문에 어, 평일 매출이 굉장히 높고 그에 반해서 뭐 거의 주말 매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거의 문도 잘 안 열죠, 이런 상권에서는. 시간대별 매출을 봐도 점심시간대 열한 시에서 두 시 사이 때 직장인들이 점심 식사를 하는 시간대인데 어, 대부분 식사를 하시고 이제 커피를 한 잔씩 하시기 때문에 이때 매출이 거의 매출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네요. 이 아래는 또 표로도 잘 설명이 되어 있고요. 시간대별로 요일별로 어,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객별 매출 특성도 나와요. 이제 남자, 남성, 여성, 성별 매출 비율도 나오고요. 연령대별 매출 비율도 나옵니다. 당연히 뭐 직장인들이 삼십 대, 사십 대가 제일 많을 거기 때문에 삼십, 사십 대 매출이 가장 높죠. 일단 시간이 좀 계속 너무 긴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인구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제 유동인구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유동인구는 어떻게 파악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이 상권의 유동인구가 얼마나 나오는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연령별 유동인구도 나옵니다. 어, 시간대별 유동인구가 나오는데, 어, 여섯 시에서 열두 시, 뭐 출근 시간이죠. 출근 시간과 점심시간, 그때가 시간이 잘 많이 나오고요. 이게 시간대별 유동인구 같은 거를 잘 파악을 하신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대별로 뭐 할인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이벤트를 할 수도 있겠죠. 여기 뭐 주거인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거인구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이 상권에 거주하거나 직장을 갖고 있는 고객들의 소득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남성의 소득이 월 오백만 원, 그리고 여성이 삼백칠십삼만 원, 남성이 좀 더 많네요. 그리고 직장을 갖고 있, 이 상권의 직장을 갖고 있는 인구의 월 소득은 사백칠십칠만 원, 여성은 삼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소득 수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메뉴 가격을 설정을 할 때 과연 고객들이 소비할 만한 수준인가를 잘 알 수가 있고, 음, 참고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아래 쭉 내려보시면 뭐 소비 현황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비 같은 경우에 한 달에 얼마 월 소비액도 나와 있어서 한 달에 얼마를 사용을 하는지, 어, 직장인들 남성은 이백삼십사만 원, 여성은 이백이만 원을 지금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역 분석은 뭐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의도역 주변의 상권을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어, 좀 재밌네요. 재밌어서 한 번 더, 한 군데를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 상권이 아닌 곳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상권, 주요 상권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서울에, 어, 서울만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서울을 하는 이유는 제가 서울에 살고 있어서 그나마 좀 제가 알고 있는 곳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서울 위주로 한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좀 죄송하지만, 어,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되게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홍익대학교 주변의 상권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업종은 똑같이 커피 전문점, 카페 다방을 확인을 하고 분석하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분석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죠? 기다려야 되겠죠? 기다리는 중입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아, 이게 홍대 상권이 지역이 넓어서 그런지 분석하는데 좀 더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분석이 끝났습니다. 어, 분석 지역 서울시 마포구, 기준 영역은 홍익대학교고요. 분석 업종은 커피 전문점, 카페 다방입니다. 분석 시점은 뭐 오늘 날짜고요. 어, 보면은 면적이 아까보다 훨씬 넓어졌죠. 네, 넓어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좀 핫한 상권이다 보니까 카페가 무려 이백팔십팔 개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업소수가 전체 이천팔백 개인데 십분의 일이 카페예요. 엄청난 숫자죠. 좀 내려보겠습니다. 평가 종합하면 상권 등급은 이 등급, 아까 여의도역이랑 똑같죠? 일 등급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 등급이네요. 일단은 넘어가서 업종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업종별 추이를 보시면 뭐 음식점 수는 현재 이천십구 년 일월 현재 천칠백사십육 개이고요. 카페는 이백팔십팔 개 이렇게 나오게 있습니다. 네, 여기 분석 결과를 보시면 어, 커피 전문점 추이는 전월 대비 이십사 점 일사 퍼센트 증가하였고, 어, 뭐 중분류인 커피점 카페 업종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아래도 쭉 보시면 참고를 하시면 될 거고요. 어, 다시 매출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분석은 이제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자료인데, 어, 사천이백만 원 정도 되고요. 카페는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아까 여의도역보다는 조금 매출이 좀 낮죠. 뭐 이거는 되게 지역, 어, 홍대 상권이 핫하긴 한데 되게 넓은 지역을 했기 때문에 꼭 대로변이 아니라 곳곳에 이제 자그마한 골목길 안에 있는 그런 카페들까지 다 포함이 됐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요. 매출의 증감률은 점점, 어, 줄어들고 있네요. 근데 이거는 보면 팔월 달에 카페 매출이 삼천에서 십일월 달에 이천삼백이죠. 이건 뭐 상권이 죽어간다고 보기에는 힘들 것 같고요. 이제 여름에는 당연히 카페 매출이 올라가고 겨울이 되면서 카페 매출이 점점 내려가는 거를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기별 매출 특성인데 여기 보면 주말 매출이 훨씬 높아요. 아까 여의도랑 너무나 대조적이죠. 보통 이제 월, 화, 수 이렇게 평일 매출보다는 주말 매출이 훨씬 더 높고, 이제 주말로 갈수록 수, 목, 금, 토로 갈수록 어, 매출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건 주말에 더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아지기 때문이겠죠. 시간대별 매출도 어, 아까 여의도는 이제 출퇴근 시간에 오전에 열두 시까지가 굉장히 매출이 많았는데, 여기는 이제 오후에 매출이 대부분 많이 나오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래도 표로 잘 표시가 되어 있고요. 고객별 매출 특성을 보시면 어, 이십 대 비중이 높죠. 아무래도 대학교 상권이고 젊은 세대들이 많이 모이는 상권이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 매출이 가장 높습니다. 다음에는 인구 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성별 유동인구는 남성이 좀 더 많고요. 연령별 유동인구에서는 십 대, 이십 대가 가장 많죠. 아무래도 뭐 대학생들이 가장 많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순으로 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이거 뭐 제가 시간 관계상 이거를 다 같이 보기엔 힘든데 여러분들 들어가서 하나하나 보시면 되게 유의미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찾아서 파악을 해보시면 굉장히 상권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재미가 있어서 좀 여러 군데 해봤더니 데이터를 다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권을 분석을 하고 창업을 하실 때 이 데이터만을 가지고 창업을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냥 참고하시는 용으로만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훌륭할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상권을 분석을 할 때 내가 사는 동네나 내가 잘 아는 동네 같은 경우에는 거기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의 경제력은 얼마고 또 연령대는 어떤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우리가 처음 보는 동네라든지 잘 알지 못하는 동네를 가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냥 눈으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자료들이 대략적이지만 어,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권이 오피스 상권인지 대학 상권인지 또 이들이 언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지를 빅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창업을 하셔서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내 사업장 주변에 상권 정보를 이렇게 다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